장내 세균총을 늘리는 좋은 습관. 건강한 식단을 유지함으로써 장내 세균총을 관리할 수 있지만 위생 관리를 철저히 하고 장내 세균총을 위협하는 위험한 습관을 피할 수도 있다. 신체가 올바르게 작동하도록 하려면 장내 세균총을 돌보아야 한다. 장내 세균총을 늘리는 좋은 습관은 소화 시스템을 건강하게 유지하고 질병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된다. 장내 세균총이란? 내장에 서식하는 박테리아를 장내 세균총 또는 미생물총이라고 한다. 이들 대다수는 우리에게 좋으며 그중 적은 비율만이 건강에 해가 될 수 있다. 이러한 장내 세균총은 스스로를 통제하는 균형 잡힌 또 복잡한 생태계를 구성하며 감염 및 기타 질병에 대한 신체의 자연 방어이기도 하다. 동시에 장내 세균총은 면역 체계를 강화한다. 장내 세균총이 다른 이점은 다음과 같다. 유당 내성을 향상한다. 칼슘을 더 잘 흡수하게 한다. 유해 물질을 중화하여 간을 보호한다. 대장암 예방에 유용하다. 장내 세균총을 변화시키는 나쁜 습관. 장내 세균총을 늘리는 좋은 습관도 있지만 부정적인 쪽으로 변화시킬 수 있는 해로운 습관도 있다. 이러한 나쁜 습관은 가스와 붓기를 유발할 뿐만 아니라 암과 관련한 화합물인 나이트로사민의 생성을 증가시킨다. 식이섬유가 부족하거나 튀긴 음식, 설탕, 육류 및 가공식품을 많이 함유한 식단은 매우 해롭다. 날것 또는 거의 요리하지 않은 음식을 먹고 생수가 아닌 물을 마시면 불균형이 발생한다. 스트레스, 불면증, 담배, 알코올 또는 항생제는 장내 세균총이 정상적인 발달을 공격한다. 나이 또한 위험 요소다. 60세부터는 좋은 박테리아의 양이 줄어들고 해로운 박테리아가 증가한다. 소화 시스템. 사람의 소화 시스템은 입, 인두, 식도, 위, 소장 및 대장으로 구성된다. 그리고 박테리아의 95% 이상이 소화관, 특히 결장에 산다. 각 사람은 약 400종의 미생물을 보유하고 있으며 그것의 대부분은 박테리아다. 또한 총 무게는 1.8kg까지 나갈 수 있는데 이는 대략적인 간의 무게다. 장내 세균총이 기본적인 기능. 장내 세균총은 보호와 면역, 신진대사와 영양, 호르몬 분비라는 세 가지 기본적인 기능을 가지고 있다.
전반적으로 이 세균총은 모든 장기가 올바르게 발달하도록 하는 열쇠다. 장내 세균총의 불균형은 다음을 포함한 몇 가지 심각한 상태의 발달과 관련이 있다. 당뇨병, 크론병, 다발성 경화증, 비만, 천식, 알레르기. 장내 세균총을 돌보는 음식 프로바이오틱스. 프로바이오틱스 식품에는 자연적으로 번식한 살아있는 미생물이 포함되어 있다. 따라서 적절한 양을 섭취하면 방어력을 강화할 수 있으며 이를 통해 질병을 최소화하고 장 통과를 개선할 수 있다. 몇 가지 예는 다음과 같다. 요거트, 치즈 및 발효유 사우어크라우트 또는 콤부차와 같은 발효식품, 생균제가 풍부한 식초에 절인 올리브, 피클 및 기타 음식. 프로바이오틱스 박테리아 유산균 및 비피더스균 프리바이오틱스. 한편 프리바이오틱스 음식도 장내 세균총의 성장을 자극한다. 프리바이오틱스는 마늘, 양파, 아티초크, 시금치, 바나나, 콩 및 옥수수에서 찾을 수 있다. 이는 또한 노인들에게 큰 도움이 된다. 따라서 프로바이오틱스와 프리바이오틱스 모두 식이 요법의 일부가 되어야 한다. 장내 세균총을 늘리는 방법. 장내 세균총을 늘리는 좋은 습관 중 하나는 과일과 채소를 많이 먹는 것이다. 또한 프리바이오틱스 식품을 추가하고 그것을 프로바이오틱스 식품으로 보충해야 한다. 우선 설탕이나 감미료가 없는 요거트는 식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되는 양질의 단백질 공급원으로 긴장을 조절하고 인슐린 저항성과 싸우는 펩타이드를 제공해준다. 또한 칼슘을 제공하며 실제로 유당이 없다. 원유로 만든 치즈에는 서모필러스, 쌍미균, 불가리쿠스, 그리고 애시도필루스를 포함한 프로바이오틱스가 풍부하다. 그래서 우리는 양치즈나 염소 치즈를 추천한다. 비피더스균으로 발효된 우유는 매우 유용할 수 있다. 이는 병원체를 물리치고 그것을 대체한다. 또한 결장의 점막과 싸우는 물질도 생산한다. 그뿐만 아니라 어떤 경우에는 가벼운 소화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 하루에 6에서 8잔의 물을 마시는 건 장내 세균총을 향상하는 좋은 습관 중 하나이다. 또한 너무 많은 동물 단백질을 섭취하지 않아야 한다. 마지막으로 식사 전과 화장실에 갔다 온 후에는 손을 꼭 씻어야 한다. 이 습관은 정말 중요하다.